켰어. 이제 너 소리 너 쪽에서 꺼봐.
응?
너 쪽에서 소리 꺼봐.
오.
내 필터 끼면 이렇게 돼.
필터 꼈니?
빼면 이렇게 돼.
와, 존나 이쁘다.
끼면 이렇게 돼.
야, 필터 빼봐.
필터 빼면
어머, 이건 너무 순하고, 야, 필터 끼니까 너무 이쁘다.
이렇게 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야, 오늘 필터 없이 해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요. 야, 니 거 목소리 다 나가고 있는 거 알지? <laughs> 조용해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필터를 끼면, 필터를 빼면 이렇게 되고, 필터를 끼면 이렇게 됩니다. 뭐가 더 마음에 드세요? 필터를 빼면 이렇게 되고.
야, 씨발, 얘 왜 이래.
욕하지 마. 니 거 목소리 다 나온다고.
야, 아니, 다나.
어?
필터 없으니까 너무 순하다.
진짜?
어, 나 없이 가자. 어, 너무 청순해. Good. 이걸로 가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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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순진하다.
어때, 나 오늘 이뻐?
오늘 no filter 가자. 어, 순하다, 야, 순해. 어머, 야, 여자 같아.
나 원래 여자야. 이거 왜 이래. 아니야, 아니 주차 중이에요. 너 필터 한 표? 벌써 두 표.
야, no filter 가. 너무 이쁘다. 사람이 순해 보여. 너무 여자 같아.
안녕하세요. 여자 다니핑입니다.
야, 오늘 메이크업 너무 이쁘다.
필터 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도 낀 게 좀 더 이쁘긴 하다, 솔직히.
낀 게 이쁘긴 한데 맨날 꼈으니까 오늘은 순한 여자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렇지. 이창호 씨가 딱 내 마음을 아네. 오늘 청순함으로 가라. 오늘 청순함이야. 어,
지금 오늘 제 친구랑 지금 영상통화해요. 지금 빵미가 지금 내 걸 보고 있잖아. 이 목소리에 지금
창호 씨가 남자 눈이야. 정확하네.
나 오늘 괜찮아?
어.
창호 오빠 우리 빵미도 팔로우 해줘.
남자 눈이 정확해.
그런데 목소리가 왜 그래? 연초 많이 펴서 그래. 미안해요.
야야, 오늘 이걸로 가야겠다. Good.
저녁에 보자. 나 아직 스튜디오 아니야. 스튜디오 가서 보자. 안녕.
색다르고, 그렇지. 창호 오빠 정답.
저녁에 봐. 다들.